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즐겁고 설레이는 또 주말입니다. 예, 편안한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장마 전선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비가 온다고 합니다. 항상 운전에 또 생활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약간 급락하는 양상이었습니다. 사실상 한 번 정도는 조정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가운데 중동발, 이스라엘의 이란 대공격으로 인해서 우리 특히 코스닥이 급락했습니다. 반면에 얼마 전에 언급했던 K방산주들 급등했습니다. 에너지주도 급등했습니다. 반면에 대부분의 나머지 섹터들은 조금 더 하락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같은 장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인 그런 종목들은 보다 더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편집이 없는 영상인데요. 오늘도 저는 계속해서 어제 같은 힘든 장에서도 외국인도 사고 기관은 산, 함께 산 종목은 무엇일까? 웬만하면 외국인은 샀는데 기관은 팔거나 기관은 샀는데 외국인은 팔거나 이러면은 조금 애매하죠. 예, 그런데 외국인도 듬뿍, 기관도 듬뿍 쌍끌이 순매수한 종목 중에 일단 추세가 깨졌다면 저는 X. 예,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그런 종목을 보다 더 주목해 본다. 그래서 오늘의 종목 5개도 여러분 한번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하고요. 저도 이제 내일 밤 주식 프리패스반 후반에 있는 관심 종목 top 10을 위해서 종목을 이제 발굴하다가 지금 한 top 120 정도 골라놨고 오늘 내일 아침까지 해서 top 30 그리고 top 30 중에 추세가 좋은 종목으로 좀 가거나 그 다음에 관심 종목 top 10으로 한번 올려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우리 가입자 분들 중에 설캠사랑 로얄 설캠, 그 다음에 설캠 왕에게는 저희 한 120선을 한번 몽땅 한번 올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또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까? 특히 중동발 전쟁이 장기화된다면 또 우리 경제, 우리 시장에는 좀 아쉬운 그런 형국입니다. 특별한 외부 변수만 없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조정도 그냥 단기적으로 끝날 수 있을 것으로 보였는데 과연 이스라엘과 이란은 어떠한 또 상황에 직면하게 될까? 또 유가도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추이를 잘 지켜봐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익절은 옳다. 자, 그러면 지금 준비한 자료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왜 이 다섯 종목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장은 조정 타이밍이었는데 거기다가 중동 전쟁까지 발발할 가능성. 자, 그런 가운데 뭐 이를테면 이제 중동 전쟁, 그래서 방산주, 에너지주 이런 이슈 관련 섹터가 아닌 섹터인데 어제 같은 장에서도 상승했다. 이런 종목을 여러분 주목해야 됩니다. 이런 게 사실은 시장보다 훨씬 센 주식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타당해 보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제 여러분 싱크풀 보면 일단 어제 방산, 가스, 유가, 해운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요 네 개의 섹터와 관련된 종목이 상승했다면 큰 의미가 없는데 오히려 뭐 DMZ나 자동차나 반도체나 STO나 전력설비, 철강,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어제 같은 장에서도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한 종목이 있다면 그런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 그만큼 센 종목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다만 여러분 이런 것들은 돌고 돈다. 다만 이제 중동발 전쟁 발발하냐 또 어느 정도 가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가거나 한번 바뀌거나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간단히 강의 광고 하나만. 자, 내일 밤 6월 15일 주식 6개월 프리패스 반 플러스 보너스 3개월 총 9개월 프리패스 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요즘에 저희 수강생 분들 중에 이론적으로 또 수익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해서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모두 모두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동시 순매수한 종목 5개 지금 가봅니다. 자, 여러분 동시 순매수 top 5. 추세도 좋고 그다음에 웬만하면 실적도 좋은 첫 번째 종목은 필옵틱스입니다. 유리기판, 예전에 2차 전지, 반도체. 자, 여러분 필옵틱스 한번 주가 포텐 터뜨렸다가 사실상 뭐 거의 반토막 났죠? 반토막 났었고 지금은 재차 상승 추세. 지금의 흐름은 거래량 증가하면서 상당히 나이스하다. 특히 이 선 지지하면서 올라가 준다면 계속해서 주목. 차트 점수는 뭐 한 93점 정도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 자, 필옵틱스는 여기 이제 6월 13일자가 하나 더 되어야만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1분기는 실적이 좀 좋지 않았죠. 예, 근데 작년도 실적 좋았고 과연 이제 올해 2분기, 그 다음에 3분기, 4분기 어떻게 될 거냐. 재무 상태는 뭐 상당히 우수한 편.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필옵틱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쌍끌이 순매수 한화엔진입니다. 자, 한화엔진도 다시 한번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죠. 요 선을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깨진다면 매도, 반드시 위에서 지지해 줘야 된다. 특히 31,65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이런 자리는 더욱 중요한 자리. 지금은 93점 정도 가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올해 예상치는 사상 최대의 실적, 재무 상태는 양호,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한화엔진. 자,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쌍끌이 순매수는 바이오 플러스입니다. 자, 바이오 플러스는 좀 깨지면서 좀 좋지 않았다가 지금은 이제 요 선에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죠. 네, 깨진다면은 바닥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매도하면 좋을 것 같고 반드시 위에서 지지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 첫 번째. 두 번째는 원고, 투고 중요하죠. 예, 여기를 돌파한다면 좋은데 저항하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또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하는 점. 이런 종목은 한 88점. 네, 개인적으로. 자, 마찬가지로 이제 한 번 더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실적이 뭐 올해 사상 최대치로 간다라고 하는 점은 좋고 재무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바이오 플러스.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산 쌍끌이 순매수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조선주들을 좀 많이 샀네요. 그죠? 예. 오히려 방산주는 또 많이 팔았던 것 같아요. 오늘 어제 수익이 또 많이 났기 때문에 라고 하는 점이 있고. 자, 일단 삼성중공업은 최소한 여기는 깨면 안 된다. 여기는 네. 깨고 내려가면 안 되니까요. 깨지면 오히려 매도라고 하는 점이 있고, 지금은 이제 11선 대응할 거냐 20일 대응할 거냐에 대한 기준을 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애매해도 거래가 실으면서 올라간다면 또 차트가 아주 예뻐지는 차트. 지금은 이제 93점 그런 부분들 체크하고요. 자, 일단 뭐 최근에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특히 좋았습니다만 어제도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예상치는 역시 사상 최대치로 간다. 재무상태도 양호하다. 실적이 좋아지는 거니까 재무상태도 점점 좋아지는 삼성중공업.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종목은 T사이언티픽입니다. 자, T사이언티픽은 주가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실으면서 주가 올라갈 때부터 조심 한번 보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 지금 관건은 앞에 대량 거래 여기죠. 원고, 투고에 딱 걸렸어요. 고꾸라진다면 오히려 지금 사는 타임이 아니죠. 오히려 돌파하고 지지하고 다시 올라간다면 이런 자리는 아주 좋은 자리죠. 네, 그 다음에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 급증하면서 우상향하는 것은 좋아 보인다. 점수로만 놓고 본다면 뭐 93점. 예, 다만 한번 조정 눌림목 구간이 오지 않나?
자, 어제 장 시작하고 나서는 마이너스였다가 오후에 상승으로 전환되었고요. 일단 어제도 좋았다라고 하는 그런 점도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티사이언티픽은 좀 아쉬운 것은 적자인 것은 좀 아쉽다. 네, 그래서 적자인 종목은 웬만하면 포트폴리오에 조금만 담는다. 만약에 담는다 하더라도 뭐 10% 미만 또는 5% 미만, 그런 부분들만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 중동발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 이슈 있었습니다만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산 5개의 종목을 한번 필터링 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공부 삼아 꼭 한번 필터링 해보시고요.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길 기대하고요. 기회가 된다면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그 다음에 유튜브 가입에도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더욱 행복하고 기쁜 나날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